뉴슈가를 넣는 이유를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? 뉴슈가? 뉴슈가 설탕을 넣어도 되는데 왜 꼭 뉴슈가를 넣을까요? 설탕이나 물엿이 많이 들어가면 달기는 해요. 근데 물론 이제 단맛을 끌어올리기 위해서인데, 설탕이나 물엿이 많이 들어가면 끈적끈적해지고 그 뉴슈가가 낼 수 없는 그 뉴슈가만이 낼 수 있는 단맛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끌리는 맛, 좀 땡기는 맛이 있어요. 설탕하고 물엿 가지고 이 당도는 맞출 수 있지만 그 땡기는 맛이 없어요. 그냥 달기만 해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